노영희 변호사가 장제원 전 의원의 성폭력 혐의 피소 사건의 전말을 설명했습니다.
비서가 이거는 고소를 한 거거든요.
아, 비서가 고소 사건이구나.
예, 준강간치상 혐의를 고소한 건데 이게 최근에 고소한 거래요.
지금 최근에 고소한 거예요?
예, 그러니까 이 사람이 부산에 있는 그 대학교, 자기네 그 대학이 있잖아요.
그러면 뭐, 예.
거기에서 총장인가 뭐 이사장인가로 근무하고 있을, 재직할 때, 예, 그 사학재단에서 근무하고 있을 때 비서가 술 취해가지고 뒤에서 이제 비서를 성폭행했다는 얘기거든요.
아, 그 사학재단. 예. 아,
그거를 이제 오랫동안 무마를 시켜놨다는 거예요. 9년 4개월 전에 벌어진 일이라서.
아,
그래서 2015년 11월에 일어났던 일인데 그동안에 회유를 많이 했다는 거예요. 이 비서한테.
아,
2천만 원 준다, 뭐 준다, 너 조용히 해라, 뭐 해라.
10년 동안.
예. 그러다가 갑자기 이제 고소를 하게 됐는데, 그러니까 장제원 입장에서는 아니 왜 10년이 다 돼가가지고 이제 와서 너 나를 고소하냐 이렇게 얘기를 한 것이고, 이 여자분 입장에서는 나는 더 이상 어떻게 참을 수가 없다.
음, 음.
나 힘들어서 나는 더 이상 못 견디겠어서 한 것이다. 이렇게 얘기를 지금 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뭐 경찰이 찾아내서 묵혀있던 걸 일부러 기소하고 그러는 건 아닌 거예요.
그런 거는 아니네.
예.
어.